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8편 1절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각자 계신 곳에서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라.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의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자, 우리 오늘 금요일인데요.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오는 동안에 좀 걸어왔더니 저 바지도 좀 젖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이제 채비하시고 하루를 시작하실 때 우산도 잘 준비하시고 주변에 비로 인해서 혹시 피해가 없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까지 많이 오는 것 같지는 않은데 무슨 호우주의보 이런 것도 있고 한 것 같아요. 지금 순간적으로 막 많이 와서가 아니라 종일 비가 예보돼 있고 내일까지도 또 비가 오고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두루 잘 살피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이러한 일기 가운데도 은혜를 두셔서 이 땅을 적시시고 또 필요한 또 자연이 또 계절이 순환하며 이렇게 이루어져야 하는 일들을 다 복되게 주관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78편 말씀인데요. 아삽의 마스길, 계속해서 아삽의 시편이 이어지고 있죠. 우리가 아삽에 대해서는 충분히 나누었기 때문에 아, 그 아삽이구나 이렇게만 이제 생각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아삽의 마스길, 마스길은 이제 교훈이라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교훈인가 우리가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78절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아, 여기서 내 백성이요 이런 거 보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말씀인데, 이제 그러니까 1절 말씀을 한마디로 하면 말씀을 잘 들으라는 거죠. 그렇죠.
잠언에서도 내 아들아 말씀을 들어라 이렇게 말씀을 늘 잘 들어라 이렇게 말씀을 들어라 그 말씀이에요. 그런데 1절 말씀에서 우리가 잘 봐야 될 것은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이 말씀을 들어라 뜻인데 거기에 뒤에 이어지는 평행 구절로 똑같이 반복되면서 이어지는 말씀이 내 입에 말에 뭐를 기울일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그래서 이게 지금 히브리어 원문상으로 보면 굉장히 말하며 입으로 말한 것, 귀로 듣는 것 이게 강조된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이렇게 할 때 이게 어떤 많이 그냥 하도 많이 이런 말씀을 들어서 달고 달아버린 그냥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뭐 이게 그런 것이 아니라 제가 지금 <laughs> 말을 하는데 발화하기 위해서는 입술을 움직이고 혀를 움직이고 여기서 공기가 나오고 하는 것을 이렇게 발화하고 있잖아요. 발화. 내 입의 말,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는가를, 하나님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는가를 내 신체의 귀를 기울이고 잘 듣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1절에서 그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죠. 누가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왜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게 누가 말을 하는데 이렇게 바르게 이렇게 듣는 거가 있죠. 이렇게 그 사람이 이렇게 여기서 얘기하면 이게 바르게 들어야 되잖아요. 아, 그렇군요. 이렇게. 근데 그게 아니라 저도 어디 가서 이렇게 누군가 <laughs> 만나서 얘기를 이렇게 나누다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쓴다거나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뭐 굉장히 바쁜 듯이 항상 이렇게 뭐 얘기를 이렇게 이렇게 뭐 얘기하면은 이게 갈 듯이 어딘가로 항상 이렇게 다음 일 하러 갈 듯이 이러면서 이렇게 그냥 옆으로 듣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때는요, 그 듣는 것이 그 자세가 귀를 기울이며 진짜 말 그대로 귀를 기울이며 이렇게 무슨 소리가 어디 들리면 여기 저기 무슨 소리 나는데 이거 들어봐 잘 안 들리는데 아니 잘 들어봐 그러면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귀를 잘 들어보려고 그러한 우리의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뭐라고 말씀해요? 오늘 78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무엇인가 이렇게 어제 77편 말씀에서 주신 말씀 무엇인가?
말씀을 잘 듣고 어제 말씀, 오늘 말씀, 정말 말씀으로 순간순간 하루하루 복되게 인도해 가주시고 하루하루 새벽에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요, 1년이 쌓이고 2년이 쌓이고 그러면요, 말씀이 이 안에 꽉 자리하면서 그거 이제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는 있어요. 아, 뭐 며칠 전에 들은 말씀 다 생각이 안 나요. 그거는요, 귀를 기울였던 순간에 담기고 하면서 내 안에 영혼의 양식이 되고 내 영혼의 꼴을 하나님 말씀이 만드시는 거예요. 혹 자꾸적으로 문자적으로 그때 지금 오늘 금요일이니까 월요일 말씀이 뭐였지 지금 퍼뜩 안 떠오른다고 해도 뒤져보면 떠오르겠죠. 또 뭐 기록하셨다거나 묵상하신 것을 보면 떠오르고 아니면 유튜브 영상을 보면 앞에 가서 월요일 걸 보면은 떠올라요. 근데 그렇게 혹 안 떠오르는 순간이라고 하더라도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을 통해서 영혼의 양식이 채워지고 이 꼴, 우리 이 모든 이 심령의 그 모양과 가치관과 이런 거는 자리를 잡는 거예요. 그렇게 자리 잡은 것으로서 우리가 살아가죠. 복된 걸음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복이 되는 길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길로. 말씀에 내 백성이여 내 율법을 들으며 내 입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따라가는 것. 귀를 잘 기울이는 것 오늘 꼭 새깁니다. 귀를 닫고 계시거나 그런 분은 안 계시겠죠. 오늘날 예배가 너무 상투화 돼버려서 늘 그냥 이렇게 해서 주일 예배, 수요 예배 이렇게 그냥 형식적으로 드리는 것에 대해서 많은 그것은 정말 큰일이다. 왜냐하면 왜 큰일이냐면 예배를요 때로 못 드렸다거나 그러면 이게 가책이 있습니다. 내가 예배 못 드렸어, 이렇게 예배 못 드렸어. 어떡하지? 내가 말씀이라도 찾아서 들어야겠다. 내가 어떻게 예배 못 드렸어. 정말 이런 상황, 어떤 피치 못할 정말 상황 가운데 어떡하지? 내가 저녁에라도 그러면은 방송으로라도 예배를 드려야 되나? 이렇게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예배를 드린다고 앉아 있고 있는데 귀는 닫혀 있는 거죠. 그냥 뭐 딴 생각하고 뭐 막 계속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에는 귀는 그냥 딴청이 되고 있고 딴 거 생각하고 뭐 졸고 있고 이러면 뭐가 문제냐 하면 마치고 나서 뭐라 그래요? 나 예배 드렸다 그래요? 안 드렸다 그래요? 예배? 드렸다 그래요. 그 사람은. 교회를 나오면서 나 오늘 예배 주일날 드렸어 이렇게 생각해요. 그 큰 문제죠. 귀를 꼭 기울이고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이 딱 이렇게 말씀을요 이렇게 딱 내 마음속에 확 떨어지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내 말씀에 주시는 말씀 잘 들어라. 이 말씀을 새기고요. 2절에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며 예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을 드러내려 하니 이는 우리가 들어서 아는 바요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다.
자, 오늘 말씀에서 내가 입을 열어서 말하고 감추어낸 것을 감춰진 걸 드러내고 하는 것 가운데 중요한 게 뭐냐 하면 <clears throat> 4절에 우리가 이를 그들의 자손에게 숨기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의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어떻게 한다고요? 후대에 전하리로다. 이게 오늘 78편 앞에 8절까지의 말씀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주제입니다. 자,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을 5절도 똑같아요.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자손에게 알리라고 했다. 자, 여러분 귀를 잘 기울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특히 지금 오늘 말씀에서는 후대, 4절에 후대, 5절에 자손, 이 아래에다가 전하는 것이 굉장히 이거는 필수적으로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4절에서 후대라고 부르는 내 자녀를 생각하시죠. 내 자녀, 후대. 5절에 자손, 뭐 손자. 걔네들은 걔네들이죠. 무슨 말이냐면 다른 존재죠. 다른 존재. 나와 다른 존재. 그리고 내 다음 때이고. 그런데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자식을 부모가 자식과 부모가 떨어지나요? 마음이나 이게 삶이? 함께잖아요. 함께. 떨어져 사는데요, 우리는? 어디 자녀는 어느 무슨 동에 살고 저는 여기 사는데요. 물리적으로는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런데 안 떨어지, 이거는 이게 같은 하나님의 같은 이 말하자면 운명 속에서 그냥 하나의 운명체예요. 대표적으로 한 예로 자식이 아파요, 병들어서. 나는 근데 괜찮아. 난 걔랑 떨어져 있고 나는 다른 사람이니까 난 괜찮아. 아니잖아요. 자식이 일만큼 아프면 부모는 얼마큼 아픕니까? 그런 마음 들잖아요. 내가 대신 내가 아프지. 아프면 내가 저걸 가져다가 내가 아프지. 이런 마음. 그거는 같은 몸이란 말이죠. 샴 쌍둥이가 한 몸에 머리가 둘인 쌍둥이가 이게 한 명이냐 두 명이냐 그랬을 때 여기 볼 꼬집어 봐라. 너도 아프면 한 몸이고 안 아프면 두 몸이다. 후대와 자손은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얘기를. 우리는 후대와 자손이 적어도 엇나가지 않게, 망하는 길로 가지 않게 이렇게 조금 포지티브하게 긍정적이고 적극적으로 얘기하면 복된 길을 가도록 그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해줘야 되는 세대고요.
근데 오늘날 보면 어떤 풍조가 있냐 하면 애들한테 뭐 많이 물려주는 거. 집도 해줘야 되고 뭐도 돈도 현금도 더 줘야 되고 뭐도 막 그렇게 해주는 게 후대를 자녀를 위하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게 맞습니까? 아니 그게 맞다면 왜 재벌 2세 3세 중에는 온갖 마약 중독자는 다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 삶에 뭐가 없어요. 이게 그냥 다 돈 뭐 이런 게 다 그냥 막 주어지고 나니까 삶에 뭐 이게 왜 살아야 되는지 뭐 이런 게 없습니다. 제가 좀 극단적으로 예를 드는 그런 면도 있지만 너무 풍조가 심하다. 그게. 뭐 애들 뭐 5살, 4살 이런 애들도 어른들 지금 저와 여러분보다 더 재산을 많이 상속받아갖고 막 갖고 있는 그런 세상 풍조란 말이죠. 근데 그거는 아이를 되게 위한다고 위한 것 같지만요. 그건 아이를 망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자라서는요, 인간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아무것도 잘 알지 못해요. 상대가 말을 할 때 귀를 기울여서 듣고 교감하고 그러질 못합니다. 한번 잘 주변에도 한번 찾아보셔요. 저도 참 안타까운 비극으로 느끼는 바예요. 이렇게 어떤 완전히 그 다른 세계 속으로 물질이 완전히 신화돼갖고 완전히 물질이 하나님이라는 표현 쓰지 않을게요. 물신주의에 완전히 젖으면 이렇게 대화하거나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다른 세계에 있구나라고 이렇게 느끼게 돼요. 내려줘야 되는 건 뭐죠? 내려줘야 되는 건 진짜 내려줘야 되는 거는 여호와께서 법도를 정하신 다음에 알리라 그랬죠. 말씀을 내려주는 거고, 그 다음에 4절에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 이걸 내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증거할 때요. 우리가 자녀들에게 예수 믿어라, 교회 가라 이렇게 얘기할 때 보셔요. 갈등이 많이 생깁니다. 자녀 세대에게. 자녀 세대의 갈등 뭐냐? 아, 왜 강요하냐 이거예요. 왜 강요하냐? 왜 교회 가라? 야, 하나님 믿어라 이렇게 강요. 야, 너 믿어야 돼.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하면은 그게 강요 맞아요. 그리고 인간은 저로부터 누구나 강요를 싫어합니다. 할 것도, 이거 제가 지금 목말라서 물 마시려고 그랬거든요. 마시려고 그랬던 것도 빨리 물 마셔 막 이렇게 강요하면 안 마셔요. 인간의 마음에는 그런 반발심 같은 게 약간 자연스럽게 있습니다.
아니, 다 누가 우리도 어른인데 누가 뭐 길 가는 뭐 강요하고 그러면 왜 나한테 강요해 이러잖아요. 부모님이라도 강요는 그게 그래서 강요 말고요. 여기 지금 말씀의 4절에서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전하라 그러셨잖아요. 그러니까 자녀들에게 이걸 내려줄 때 믿음을 그냥 내가 나를 도우신 하나님, 환난 날에 나를 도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그냥 그 스토리, 그 사건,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 이거를요 간증으로 자연스럽게 말씀해 주세요. 그거 정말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자녀가요, 교회 가라, 왜 안 가냐, 너는 또 안 갔냐, 막 이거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어머니의 살아온 얘기, 아버지의 살아온 얘기 듣는 거 듣고 싶지 않으세요? 지금 한번 생각해 보셔요. 자연스럽게 듣고 싶어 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모와 자녀는 이렇게 운명적으로 공동체예요. 내가 아프면 자녀가 아프면 내가 아프고 이렇게 서로 그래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자녀도, 그래서 애들이 어릴 때 뭐 아빠 우리 집은 뭐 조상이 뭐가 어땠어요, 뭐예요 이러고 묻는단 말이에요. 이게 관심을 자연스럽게 가져요. 아버지는 어떤 삶을 살았나, 어머니는 어떤 삶을 살았나. 저는 이제 부모님을 다 여의어서 여쭐 수가 없는데 어렸을 때 중고등학교 시절에도 그때 이렇게 저도 그때가 아무래도 사춘기고 뭐 그랬을 텐데 뭐 저거는 그래 사춘기가 심하게 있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또 부모님들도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러지 않았다고. 그때 때때로 방학 때나 이럴 때 이렇게 거실에서 왜 그럴 때 있잖아요. 방학 거실에 이렇게 다 앉아갖고 수박 먹고 그럴 때 그때는 인터넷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을 때니까 또 저희 가정은 저 TV도 잘 안 봤습니다. 또 수박 먹고 이러면서 아빠 근데 아버지는 그때 그 우리 아버지 저희 아버지 저 경북 울진 그 저쪽에 그 거기 지역이신데 거기 사실 때 뭐 그 아버지도 농사 지셨던 거예요? 아버지는 언제 서울에 올라오셨어요? 그냥 궁금해서 물었어요. 그래서 뭐 말씀해 주시죠. 이렇게 해서 뭐 지금 뭐 작은 아버지 되는 누구랑 이렇게 해서 내가 올라오고 그랬다. 뭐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근데요, 그런 말씀을 이제 우리도 그래서 자녀들에게 그런 말을 해줄 때 그때 여러분 간증을 하는 거예요. 간증. 막 그러면은요, 막 강요하고 막 너 왜 하나님 안 믿냐 그런 싸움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계속 그런 간증을 해주세요. 내가 그때 이렇게 해서 그때 돌아올 때 너랑 그때 너 낳을 때 아이들이 자기 낳았을 때 자기 어릴 때 얘기하고 그러면요, 아 그때 자기를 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잘 들어요. 네, 정말 어려운 그런 이렇게 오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는데 나는 그때 정말 하나님 크게 은혜를 체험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누구를 통해서 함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게 하시면서 길을 열어주셔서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 역사를 간증을 해주면요, 그거는 아주 정말 잘 전해집니다. 여기 지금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래. 아버지, 우리 왜 여기 가나안에 우리는 여기 이렇게 살아요? 그것은 우리가 저 위에 조상이 우리 아브라함 때부터 이렇게 해서 홍해를 건너서 이렇게 우리가 왔단다. 홍해를 어떻게 건너서 와요, 우리가 애굽에서? 저도 학교 가서 공부해 보니까 거기 바다가 크던데, 아, 그때 그러니까 말이야. 그 하나님이 거기를 갈라주신 일이 있어. 이렇게 그게 유월절 지키면서 초막절 지키면서 이렇게 절기를 지키라는 말씀 속에 담겨 있었던 중요한 의미예요. 우리 그래서 이걸 좀 확장하면 가정 안에서, 일터 안에서, 내 관계 안에서 표현하자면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이 한 그 체험의 이런 그 은혜의 일들이 이렇게 이야기로 유통되는 거예요. 표현하자면 자연스럽게 그게 하나님을 알리고 아이에게 믿음을 심어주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잖아요. 자, 7절 말씀 보시죠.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그렇게 해서 믿음이 생겨나고 하나님을 알게 된 아이는요, 소망을 하나님께 둬요. 그럼 된 거예요. 믿음, 소망. 이게 내려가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얼마나 많이 봅니까? 얼마나 많이 봐요. 청소년들 상담하고 청년들 상담 저도 아주 많이 했습니다. 목회하면서. 제일 힘든 게 뭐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요즘에 아이들이 여러분 물질이 없습니까? 물질이 없어요. 아니 만났는데 뭐 일도 안 하고 백수고 뭐다 그래도 차 타고 다녀요. 뭐 어떻게 이렇게 유지하냐 그러면 다 부모님이 어떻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런데 아, 들어갈 집도 있고 다 뭐 다 밥 잘 먹고 그래요. 근데 뭐가 없어요 마음 가운데. 이게 뭐가 없어요. 마음 가운데 뭐 서 있는 뭐가 없어요. 뭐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뭐가 되겠다, 아니면 뭐 내가 흥미가 이게 없어요. 그냥. 그럴 때 정말 힘듭니다. 하나하나 다시 다 정말 얘기 나누고 조금씩 조금씩 그걸 그게 바로 소망을 만들어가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요, 물려준 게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애가 그냥 뭐 없어요. 근데 걔 안에 소망이 있네요. 그걸 우리가 알잖아요, 여러분. 알잖아요. 우리도 경험했잖아요, 다. 예전에 단칸방에서 네 식구, 다섯 식구, 뭐 한 방 하나에서 살고 그런 거, 우리 그런 세대가 다 지나왔잖아요. 우리 60년대, 70년대 때. 그때 어때요? 자기가 하고자 하는 애는 해요. 자기가 하고자 하는. 막 떠들고 아버지는 TV 보고 애들은 옆에서 쏟아나고 그런데 거기에 애가 그 예전에 앉은뱅이 책상이라 했어요. 작은 책상에 앉아가지고 귀를 공부할 것에 기울이고 딱 그래서 걔가 나중에 잘 돼갖고 그러잖아요. 그 단칸방에서 어떻게 그랬냐. 공부하느라고 뭐 떠드는지도 몰랐다. 이게 소망이고요. 다르게 말하면 비전이고 자신의 이 안에 이 하나님이 이 안에 이렇게 만들어주신 이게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그러면요 일어나서 걸어갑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내려줘야 되는지, 무엇을 내려줘야 되는지.
이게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중요하게 귀에 들려주시는 그런 말씀이에요. 아이가 소망이 있다는 거는, 아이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요, 부모가 부모의 심정이 편해요. 자, 먹을 거 풍족하고 뭐하고 뭐하고 다 그렇죠. 애가 소망이 없이 그냥 그래요. 그럼 심령이 상하죠, 부모가. 병듭니다. 그런 걸 아주 많이 보잖아요. 우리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 임상적으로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 주신 말씀 잘 새기면서 내가 귀를 잘 기울여서 말씀을 듣고, 그 다음에 내가 체험한 하나님을 잘 나누는 것. 지금 이거 이제 후대와 자식 세대만 얘기가, 자녀 세대가 얘기가 되어 있지만 내 이 관계의 범위 안에서 늘 그렇게 간증하고 늘 그렇게 살아가는 삶. 그게 누군가에게 믿음과 소망을 계속해서 주는 삶이에요. 그럼 그 사람이야말로 거기서 복이 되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어다 하셨는데 그게 복이 되는 거죠. 왜냐? 이 절망과 어둠과 이 죽음의 땅, 멸망의 땅 위에서, 죄로 인해서 죽음으로 가는 땅 위에서 그가 믿음과 소망을 말하고 기둥처럼 서 있는데 그가 바로 소망 아닙니까? 그가 바로 희망 아닙니까? 그가 바로 복 아닙니까? 꼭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모습으로 서실 수 있기 바랍니다. 4절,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우리 앞에 찬양도 말씀 전하는 것, 복음 전하는 것 있는데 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전하는, 그래서 이 땅 위에 소망이 있다, 비전이 있다, 희망이 있다. 이 땅에, 이 세상에 있다는 게 아니라 이 죄로 인해서 죽음으로 가고 이러는 이곳이지만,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붙잡고 살아날 것이 있고 살아갈 삶이 있고 이런 것을 증거하는 가운데 자, 여러분이 복이 되시길 바라고, 특히 후대 또 자손, 걔네 세대 이게 아닙니다. 이거는 나의 운명이고 나의 삶이에요. 그 삶 속에서 믿음과 소망을 더욱 풍성히 가져가는 그러한 복된 삶 여러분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